두 번째, 이 방법 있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유튜브 지금 저는 신입 BJ 최낙수입니다. 무에타이는 제가 오늘 할 컨텐츠는 복싱 스파링 하실 때 상대분이 팔리치가 자신보다 짧던 길던 상관없이 스파링 하실 때 도움이 되는 연습이 훈련하는 방법 포함 제 경험 바탕으로 스파링 할 때 어떻게 해야 도움되는지 자세를 보여주고 설명을 하면서 가르쳐 드릴 거고요. 첫 번째는 자신보다 상대가 팔리치가 짧으신 분하고 상대하기 위한 이미지 트레이닝 하면서 스텝 연습 하면서 훈련하는 방법. 두 번째, 가드로 견제하면서 스텝 연습하면서 훈련하고. 세 번째, 이미지 트레이닝을 하면서 스파링한다고 생각하면서 자기 자신보다 짧으신 분하고 스파링한다고 생각하면서 스파링할 때 어떻게 하는 자세를 보여주고 설명하면서 알려드릴 거고요. 그리고 네 번째는 이미지 트레이닝 하면서 스파링한다고 생각하면서 자기 자신 팔리치 짧으신 분하고 스파링하면서 스파링할 때 어떻게 하는지 제대로 스파링 하는 것처럼 보여드릴 거예요. 그리고 다섯 번째는 반대로 상대가 자신보다 팔리치 기신 분을 스파링할 때 어떻게 상대하기 위한 이미지 트레이닝 하면서 스텝 하는 방법. 그리고 반대로 또 상대가 자신보다 팔리치 기신 분을 스파링할 때 어떻게 상대하기 위한 이미지 트레이닝 하면서 섀도우 복싱을 하면서 연타로 치는 위주로 섀도우 복싱을 할 거예요. 일곱 번째는 샌드백을 치면서 이미지 트레이닝하면서 상대와 연타로 치면서 연습 훈련하는 방법을 보여드릴 거고요. 8번은 실전 스파링 할 경우 상대가 자신을 팔리치가 기신 분을 상대한다고 이미지 트레이닝하는 것을 시범 보여주고 설명하면서 가르쳐드릴 거고요. 아홉 번째는 제대로 제가 스파링 할 때 어떻게 하는지 시범을 보여드릴 거예요. 보시고 도움이 되셨거나 배우고 싶다고 생각하시면 좋아요와 구독과 제발 홍보 부탁드릴게요. 그럼 시작할게요. 이런 식으로 왼쪽 발이 왼쪽으로 가면 오른쪽 다리는 이런 식으로 뒤로 돌면서 회전, 또 이런 식으로 반복해 주시면 돼요. 이런 식으로 반복해 주시면 돼요. 이런 식으로 손으로 몰려도 마찬가지로 왼쪽 발이 다리 오른쪽으로 이런 식으로 또 마찬가지로 이런 식으로 해주시면 돼요. 다리 빠지면 오른쪽으로 다리 가고, 쪽은 오른쪽 빠지면서 왼발이 뒤로 가면서 이런 식으로 돌고, 이런 식으로 도는 게 스텝, 기본 스텝 훈련. 이게 꾸준히 <coughs> 꾸준히 훈련해서 훈련 나가서 완벽하게 된다 싶으면 이제 견제로 <coughs> 이렇게 하면 상대편이 짧기 때문에 오투를 못 쳐요. 훅밖에 칠 수가 없어요. 이런 식으로 견제를 하는 거예요. 스텝으로. 이런 식으로 스텝으로 빠지면서 이런 식으로 빠지거나 아니면 이런 식으로 옆으로 해서 빠지거나 이런 식으로 <coughs> 이렇게 견제를 연습하는 꾸준히 연습하시면 스파링 할 때 도움돼요. 이런 식으로 하면서 상대편은 왼쪽에서 훅을 치면은 오른쪽은 오른쪽 다리를 하면서 왼쪽으로 돌면서 이런 식으로 칠 수 있어요. 이런 식으로 치고 견제하면서 이런 식으로 치고, 만약에 <clears throat> 오른쪽으로 훅이 온다면 두 가지 방법이 있어요. 이런 식으로 한다서 바로 이런 식으로 치거나 아니면 왼쪽 다리가 좌로 빠지면서 오른쪽 다리가 뒤로 가면서 돌면서 이런 식으로 치거나, 방법이 두 가지예요. 치고 나서 가까이 붙으면서 이런 식으로 툭만 쳐도 상대편은 원투 못 쳐요. 거리가 상대편 거리가 짧아서 이런 식으로 하시면 돼요. 이게 <clears throat> 꾸준히 연습해서 완벽하게 된다면 스파링 할 때 어떡하나. 두 번째 이 방법 있고,
안녕하세요.
이렇게 하면서 확실히 견제하면서 공격할 수 있어요.
즐게 오셔서 고맙습니다. 추천까지 자주
이게 스파링 할 때 자기가 유리하게 상대편을 공격하는 방법이에요. 다음은 자기 자신 스파링 하신 분이 질 경우는 어떻게 하나. 스텝은 똑같아요. 이런 식으로 자기가 코너에 몰렸다 싶으면 이런 식으로 빠지면 돼. 빠질 수 있어요. 왼쪽이 오른쪽 이런 식으로 빠지거나 이런 식으로 빠져나갈 수 있어요. 이거 지금 꾸준히 연습하면은 다음에는 ducking, 왼쪽 ducking, 오른쪽 ducking 의미, ducking 하다가 갑자기 의미로 바꾸는 거 하거나 아니면 왼쪽, 오른쪽, 왼쪽 의미, 오른쪽 의미 이런 식으로 갑자기 바뀔 수 있어야 돼요.
즐개미님 추천 감사합니다.
이런 식으로 이게 완벽하게 된다 싶으면 그때부터 스파링 할 수 있는 거예요. <coughs> 스파링 상대편은 이런 식으로 왔기 때문에 자기는 오투를 못해요. 상대편 길게 이런 식으로밖에 연습 못해요. 연타로, 섀도우로. 조금만 못 치면 상대편이 이렇게만 해도 자기는 오투 칠 수 없기 때문에 계속 연타로 이런 식으로. 조금만 멈춰 있어도 상대편이 이렇게 하면 뒤로 상대편이 코너로 빠지게 되니까 이런 식으로.
그래서 자기가 지시기 전에 어떻게든 KO를 시켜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은 자기가 자신이 불리하니까. <clears throat> 이런 식으로 하면 돼요. 이번에는 제가 진짜로 스파링 할 때 어떻게 하는지 보여드릴게요. 이런 식으로 하면 돼요. 이제 세게 칠 때는 어떻게 하나, 어떻게 연습하나. 이런 식으로 하시면 돼요. 여기까지였습니다.